하나라는 중국 역사상 최초의 왕조로 전해지며 우 임금이 홍수를 다스린 후 건국했다고 합니다. 사기와 상서 등 고대 문헌에는 하나라의 17대 왕과 471년 통치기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신화적 요소가 강해 역사적 사실성에 대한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갑골문에서도 하라는 글자가 발견되지만 명확한 증거로 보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하나라는 황하 유역을 중심으로 번성했으며 청동기 문화의 초기 단계를 대표한다고 합니다. 1959년 발견된 이리두 이리터 유적은 하나라의 실존 가능성을 입증하는 중요한 단서로 여겨집니다. 이 유적에서는 약 3,800터 규모의 궁전 기단과 정교한 청동기, 흑도 등이 출토되었습니다. 특히 청동주조 기술과 옥기 제작 수준은 당시 높은 문명 수준을 보여줍니다. 고고학자들은 이리두 문화가 기원전 1904-1500년경에 번성했으며 문헌에 기록된 하나라의 시기와 일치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라와 명확히 연결할 결정적 증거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리두 유물에 대한 탄소 연대 측정 결과는 기원전 19와 16세기로 나타나 전통적 하나라 연대, 기원전 2007-1600년과 부분적으로 일치합니다. 그러나 학계는 크게 두 진영으로 나뉘는데, 하나라 실존론자들은 궁전 유적과 청동기 기술이 왕조 수준의 문명을 증명한다고 봅니다. 반면 회의론자들은 상나라 이전의 독립적 왕조 존재를 부정하며 이리두를 상나라 초기 문화로 해석합니다. 2000년대 들어 진행된 DNA 분석도 논쟁을 해결하지 못한 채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현대 사학계는 하나라를 신화에서 역사로 전환하는 과도기적 문명으로 평가합니다. 이리두 유적이 상나라보다 발전된 청동기 문화를 보여주는 점, 그리고 사기 기록과의 유사성은 하나라 실존 가능성을 높입니다. 2016년 중국 정부는 하상주 단대 공정을 통해 하나라 연구에 박차를 가했으나 정치적 목적이라는 비판도 있습니다. 결국 하나라는 중국 문명의 기원을 이해하는 열쇠이자 신화와 역사가 교차하는 매력적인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의 발굴 성과가 역사 교과서를 바꿀 수도 있을 것입니다.